체감상 일찍 모이자 이러네. 체감상 지금 한 7, 8시간 됐어. 그치.
어떻게 잘라야 돼? 뭘 보여주고 싶어?
뭔가 이런 티라미수가 있어요, 여러분.
응.
그러니까 이런 느낌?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너무 맛있네. 왜 그걸 숟가락으로 먹어?
이걸로 먹으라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커피 먹는 거야, 이 바보야. 아, 근데 약간 사진에서 보던 거보다 작지 않아?
너무 부드럽다. 아, 난 내 티라미수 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야, 미쳤다.
인상 쓰게 돼.
진실의 위간?
미치겠. 어, 아. 이거. 이따가 과일 끝나고 우왕 찍어. 겁나 잘 질려.
얼음 녹기 전에 먹으래.
시작. 이게 13,000원이세요. 안 시골도 있으세요?
숲이 있는데 몇 달 전부터 새가 부지런히 나뭇가지.
잘해줄 이유는 없으니까요. 똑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거랑 있는 거랑 비슷하다. 갖고 있는 거랑.
어, 귀여운데? 어, 이거 원플원 오늘까지였는데 아주 딱 잘 썼군. 먹어도 돼? 뭐해? 어. 아, 식후 커피 한 잔.
개웃. 내가 사진 안 보여줬어?
응.
그랬구나.
인정.
이게 생각이 난다니까?
한 50평 될까? 이러고.
깜짝.
밥 두 개니까 김치 하나 된장 하나 해.
앞부분을 모르니까.
어, 그래. 햇살이 화이팅!
이제부터 이태호가 사랑하는 여자는 지수는 하나뿐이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먹고 앉아.
어머. 다음에 또 오고.
차 끌고 다닌다고?
부모님 거. 그러니까 출퇴근할 때만.
조. 나 괜찮아, 나는.
조 맞아? 저 아니야?
조요? 조 원래 이렇게 쓰지 않니?
오. 먹어. 쿠키.
그러잖아? 집어주면? 그치?
어?
뭐야?
왜? 먹어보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밀가루 맛.
찌부러졌어.
그니까 녹아가지고 그럴걸? 더워서? 승현이가 사준 마카롱에 어머님이 사주신 커피까지. 뭐부터 먹어볼까? 승현이 추천하는 뭐야?
티라미수는 좀 강하니까 얘를 먼저 먹어야 되지 않을까?
즉흥 소보로?
그 싸웠다 얘기해도 된다.
<laughs> 짠. 짱뚱 짱뚱.
너 내 학원
오, 다 녹았어?
와, 보이냐? 지금. 어? 어? 안 돼. 그 쌤이 빨간색 옷을 입고 왔어. <laughs> 상의를. 그러더니 하는 말이 아, 오늘이 날이었던 거라고.
같이 그랬어.
빨간색 한 입에 넣어야겠다.
벌써 나오는 거 봐. 이거 한 입에 어떻게 넣어?
뭐가 더 맛있어? 아, 진짜?
두근두근.
자른다.
따라라라따. 오, 역시.
얘 찍어야 되는데 조명이 없어.
와, 내 포장된 게 너무 귀여워.
얘 종류별로 있더라고.
야, 여기 무슨 채소도 있네, 여기는?
응.
<laughs> 계란 후라이 뭐야? 짜란.
언박싱, 언박싱.
박싱. 너무 귀여워. 벌써 귀여워. 일단 순맛. 와. 야, 진짜 너무 귀엽다.
거기다 담아달라 할 걸 그랬나?
아, 이거 씻어서 여기다 담아주세요. 어때?
아.
아.
친구가 나한테 나이프를 잘 안 맡긴다는 것 좀 알고 있어줘.
야, 원래 스콘은 그냥 뭉개 먹는 거지. 오, 잘 자르고 있어, 잘 자르고 있어, 잘 자르고 있어.
제발.
오. 오.
오, 짱인데?
잘 잘랐는데, 역시. 오케이, 오늘부터 성우 칼잡이라고 해줘.
오. 오.
<laughs> 단면, 오.
야, 이거 쉬운 줄.
어디요? 먹어봐. 오, 맛있다. 아우, 시원해. 맛있지? <laughs> 이거 먹어봐도 돼? 얼그레이가 훨씬. 뭔가 저 배경으로 이렇게 찍어줬어. 오,
이건 바퀴가 없어요.
오, 조심해요, 조심해요. 아주 좋아요. 뒤로 가는 거 좋아요. 아, 블루투스 연결돼서 시끄럽잖아.
조용히 해.
야, 전화 안 받으면 어떡해.
운전 중이라 못 받았다 하면 되지.
콩나물이랑 김가루랑 넣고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아유, 왜 이렇게 흘리셔. 아, 연어 세 개 나란히 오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시끄럽다.
아야, 씨, 이거 맞냐? <laughs> 골뱅이 공차?
집 가서 한번 찾아봐야겠다. 나 저렇게 집에서 해먹는 사람들 너무 신기해.
이렇게 해먹는 거 존나 신기해.
파는 거 같아. 일단 달려!
어떻게 찍게?
뭐야?
아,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도 반반 나눌 수 있지. 번갈아 가면서 나오니까. 어? 일로 와봐.
아빠 이따만해 막.
와. 거기 편의점 이런 거 막 2천 얼마씩 하잖아.
아, 이사를 못 가겠어, 이 집 때문에.
응, 진짜 커.
음.
아, 그래. 했으면, 인천에서 이렇게 했으면은 아마 올해 만들고 내년 초에는 했을 것 같아. 진짜 빠르면 올해 했을 것 같아. 근데 나 지금 너무 약간 왜 또 고민이냐면 <laughs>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힘들어. 그리고 약간 쌤을 많이 써먹어야 되는데 쓸 수 있는 시간이 일주일에 두 번이잖아, 나는.
어? 본인의 민간인 적응기.
적응이 안 돼요.
거기는 근데 지금 내가 익숙해졌으니까 그런데 집에서 가을에 가면 괜찮을걸? 확실히 안 되는 거야 이게. 아니 그냥 땅에서 올라오는 기운이 있거든. 그냥 내가 원래 중일 때 맨날 가고 싶어 했.
이 음료는 진짜 맛있어.
아니 오면은 진짜 다 맛있어.
들리겠다, 아빠.
니 먼저 먹어봐 이 새끼야.
아, 네. 아니야. 소실 오면 1인분 더 시키자.
그래요.
오네.
너 믿고 먹는다.
나는 향신료만 찍어 먹어. 야, 너네.
또 해물, 멸치, 마라.
이게 약간 말하는
아니 이건 마라 아니야. 그냥 중국 짬뽕 느낌.
내가 들어와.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
얘는 잠시만요.
천천히 떼요.
드릴게요.
네. 음! 음! 뭐냐? 맛있겠다. 어때?
이거 맛있다. 아삭아삭해. 맛있다.
너무 신기하다.
뭐 시킨 거야? 이거? 오코노미야끼. 이거는. 아, 배고프다.
소스 너무 맛있는데?
와사비가 별로 안 나는데?
응?
생각보다 와사비 맛이 별로 안 나는데?
난 은근 센데?
아, 그래? 내가 조금 먹어서 그런가?